천명 발원 기도문 이노라. 온 우주를 광음파로 주재하시는 도인 상제님, 부질없는 망상을 놓아 버리도록 하겠나이다. 이기심도 버리겠습니다. 도인 상제님, 천명을 받은 저를 거두어 주시옵소서. 상제님께서 원치 않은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겠나이다. 도인 상제님, 이 생에서 상제님의 천지공사를 이룰 수 있도록 저를 상제님의 법과 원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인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립니다. 원. 참회 기도문 이노라. 온 우주를 주재하시는 도인 상제님, 저희 가슴 속에 살아계시는 상제님, 상제님의 명을 받드시는 구천응원 내성보화 천조님, 상청영보 천조님, 태청도덕 천조님, 언제나 저를 지켜주시는 억조창생의 혼령과 조상신명님, 반신반수의 저는 천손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저버리고 지손의 욕망과 감정에 쌓여 방황하고 있나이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나의 죄, 너의 죄, 조상 대대로의 죄 등 저와 연결된 모든 잘못을 참회하나이다. 상제님, 저의 참회를 들어주시어 온갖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주시옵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내려주시옵소서. 상제님의 천명을 이룰 수 있는 깨달음의 길을 알려주시옵소서. 진심으로 참회하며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원.
감사 기도문이노라. 온 우주를 주재하시는 도인 상제님, 생명의 근원이시며 만인의 주인이신 도인 상제님, 피로 연결된 조상님, 부모님, 우주에서 가장 신성한 지구에 아무런 공도 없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의 몸으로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이 찰나의 시간에 존귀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목적을 깨우쳐 주신 상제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드리며 도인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원.